누가복음 십오 장, 제가 성경 한 곳 보겠습니다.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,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. 이십일 절은 우리 청년들이 큰 소리로 읽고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은 부모님들이 큰 소리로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십일 절 시작. 아멘. 어, 제가 그림을 두 장 어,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그림 한번 올려주세요. 어, 렘브란트라는 화가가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그림을 그린 거예요. 어, 피피티 보낸 것 중에 첫 번째 거 한번 올려주십시오. 그림. 어, 이 주인공은 돌아온 둘째 아들이 아니고 아버지가 주인공입니다. 더 중요한 것은 이 비유를 듣는 청중들입니다. 왜냐하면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 말씀 들으러 왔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이 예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먹는가, 그런 생각을 말합니다. 왜냐하면 세리들, 죄인들을 바리새인들은 땅의 사람으로 여겼습니다. 이들이 말살되어야 하늘에 기쁨이 있다고 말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들을 되찾는 아버지의 비유를 통해서 나타납니다. 아버지와 아들은 동양이든 서양이든 관계가 서먹서먹합니다. 아버지는 자식을 소유로 여기고 또 아들은 아버지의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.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소서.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아버지 일찍 죽으세요, 그 말입니다. 아버지가 죽어야 재산을 물려주는데 달라는 것은 아버지 죽으라는 말입니다. 모욕적인 일입니다. 그럴 때 유대인 아버지는 자식과 어절도 합니다. 그런데 아버지는 나누어 주었다, 그렇게 말씀했습니다. 그러다가 아들이 온갖 일들을 통해서 스스로 돌이킵니다. 십칠 절, 스스로 돌이켰다는 말은 제정신이 돌아왔다, 그런 뜻입니다.
그럴 때 아버지가 아들을 맞이합니다. 첫 번째 그림, 이 그림 말고 첫 번째 그림. 이 그림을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맞이하는데 아들의 모습이, 그림만 좀 크게 확대해 보세요. 아들의 모습이 어떤가 그걸 알 수 있고, 아버지의 모습이 어떤가 알 수 있고, 그 옆에 서 있는 사람은 형입니다. 근데 형은 왜 돌아왔는가라고 생각합니다. 아버지는 왜 돌아왔느냐 거기에 대해서 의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. 큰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여러 해 아버지 섬겼는데, 적어도 큰아들은 청년 후기나 장년쯤으로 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동생을 당신의 아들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. 그리고 큰아들은 내가 여러 해 아버지 섬겼는데, 섬겼다 이 말은 종이었다 그런 뜻입니다. 의무적인 삶을 살았다 그런 뜻입니다. 그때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얘라고 부릅니다. 사랑의 언어입니다. 내 것이 다 너의 것이 아니냐? 모두가 풍정한 것이다. 못마땅하게 여기는 큰아들에게 너의 동생은 죽었다 살아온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림이고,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. 두 번째 그림. 그 옆에 이 그림은 아버지와 아들만을 안는 그림을 확대한 겁니다. 근데 여기 특징이 뭔가, 렘브란트가 뭘 말하는가? 손입니다. 아버지 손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손이 하나는 퉁퉁하고 굵, 굵습니다. 이건 아버지 손입니다. 근데 가늘고 긴 거는 어머니 손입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 마음에는 아버지로서의 마음도 있지만 어머니로서의 마음이 있다. 이 아버지 마음, 어머니 마음이 뭐냐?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. 긍휼의 마음을 렘브란트가 표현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주제대로 우리 자녀가 행복하기를 원합니다. 불행하기 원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. 다 행복하기 원합니다. 또 하나, 어, 부모는 존경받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. 근데 거꾸로 불행한 자녀, 존경받지 못한 부모가 오늘의 세상인데 어떻게 이것을 회복해야 할 것인가, 그 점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하시리라 생각합니다.